서울이라는 도시. 누군가에게는 꿈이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숨을 곳조차 허락되지 않는 차가운 벽. 미지의 서울 10화는 바로 그 벽 앞에서 서로를 지키려는 사람들의 이야기였다. 유미래는 결국 박상영을 고발했다. 더는 미루지 않기로 결심한 오래된 숙제였다. 그냥 내 선택이에요. 대신 내 방식대로 내 속도대로 할 거예요. 다시는 지고 싶지 않으니까. 박상영은 피해자 코스프레로 상황을 모면하려 했지만 유미래는 회사의 유급휴직 제안조차 거부했다. 그녀는 이제 도망치지 않기로 정면을 보기로 마음먹었다. 그 시각 이충구는 로사 사건의 폭로를 감행했다. 친구의 인생을 훔친 여자라는 제목의 기사로 세상에 던져진 상월의 과거. 마을 주민들은 식당 앞에서 수군대고 김로사는 신문을 읽는 손님 앞에서 당황함을 감추지 못했다. 미지는 가만히 있지 않았다. 쓰레기통을 뒤져 검찰 서류를 찾아내며 말했다. 선생님 글 못 읽으시는 거 법이 알아? 경찰이 알아? 우리만 알잖아. 문을 잠근 채 스스로를 단절시키는 상월에게 미지와 호수는 다가갔다. 상월은 드디어 입을 연다. 자신이 로사가 아니라 상월이며 로사의 부탁으로 감옥도 삶도 함께했다고. 로사는 말기암에 걸리고 죽기 전 마지막으로 말했다. 상월이 어떤 사람인지는 세 글자로 담을 수 있어요. 김로사. 그리고 유언장과 편지를 남겼다. 이제서야 이호수는 그 유서를 들고 검찰을 찾아간다. 명의도용 혐의는 인정하지만 모든 재산과 권리는 로사가 상월에게 남긴 것임을 해명한다. 그리고 미지는 장학금 수혜자들을 수소문해 탄원서를 받아냈다. 상월은 결국 기소유예 처분을 받고 조용히 눈물을 삼킨다. 이제 상월에게도 미지에게도 호수에게도 자신을 읽어주는 사람이 생겼다. 이름을 함께 나눴던 인생, 들키지 않길 바라던 고백, 외면하고 싶었던 진실. 그것을 다 안고 함께 서 있는 이들이 있었다. 그리고 상월은 비로소 웃었다. 그렇게 미지의 서울 10화는 끝이 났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지도 모른다. 호수는 점점 청력을 잃어가고 있었다. 유미지의 입모양을 보고서야 그녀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고 조용히 자리를 피한다. 전화기 너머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순간 그는 그 어느 때보다도 조용한 서울 속에서 외로움을 느꼈다.